변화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 토크를 맡게 된 세종베다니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부부 갈등을 대처하는 다섯 가지 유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상에 갈등이 없는 유일한 곳은 공동묘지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상 사는 곳에서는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혼자 있어도 자기 내면에 갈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살아가는 것에서 갈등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날마다 붙어 사는 부부간에 그래서 갈등이 있는 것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다섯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첫째는 회피형이 있습니다. 갈등을 직면하기보다 신체적으로나 또 심리적으로 그 갈등을 회피하고 물러나는 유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을 계속 쓰면 그 관계 가운데 좌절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 무기력감을 느끼고 더 나쁘게는 적대적인 감정을 갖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감정을 숨기고 도망가 버렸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말씀드릴 네 가지 유형이 더 있지만 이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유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 목표 관철형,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내 뜻대로 모든 것이 다 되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유형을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관계에 어떻게 되든 간에 상대를 공격하고 위협하고 또 강요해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분들께서 이런 유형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유형은 자신의 욕구만 중요하고 상대방에 대해서는 관심을 쓰지 않기 때문에 미성숙한 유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떤 유형이냐면요, 양보순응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상대방의 사랑과 인정을 잃게 될까봐 일방적으로 양보하고 순응만 하는 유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관계를 보존하기 위해서 자신의 주장과 입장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대부분 겉으로는 양보하였는지 모르지만 내면까지 진심으로 양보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쓴뿌리가 생겨서 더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노의 감정을 억압하고 사는 아내나 남편이 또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바로 이런 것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협상하고 타협하는 그런 유형이 있다는 것입니다. 약간 이기고 약간 지는 것, 그래서 서로 타협하는 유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물론 성도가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관계에 있어서 서로 간에 타협하고 협상하여서 좋은 것을 도모할 수 있겠죠. 이 유형들은 앞에 세 가지보다는 건강하고 성숙한 접근이지만 최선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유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생형이 있습니다. 상생형, 예, 윈윈하는 그런 유형이 있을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갈등이 발생했을 때 서로 간의 해결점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쓰는 분들께서는 앞에 네 가지 유형의 사람들보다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런 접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보고 피차의 관계를 손상하지 않으면 서로 두 사람의 차이를 직면해서 피차 존경하는 태도를 보이면서 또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토론하면서 건설적인 방법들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이 방송 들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부부 갈등이나 또 기타 다른 대인 관계에 있어서 갈등이 있을 때 어떤 유형으로 반응하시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우리 이어서 목사님들과 함께 이런 이야기도 계속해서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변화산 토크 사회를 맡은 대전성지교회 심상현 목사입니다. 어, 우리 남보현 목사님, 오늘 아주 톤이 굉장히 더 발전하신 것 같아요. 호소력이 있고 사람들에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예, 합류한 지 벌써 이게 몇 달 되셨는데 가장 선두를 향해서 나가고 네. 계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가져보았습니다.
아이고, 예.
먼저 패널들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평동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청년들의 영원한 비타민 목사 민병호 목사입니다.
샬롬, 비전성결교회 섬기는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 베다니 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어, 오늘 너무 좋은 그 주제 발표를 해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부부 갈등, 또 어, 확장해 보면 교인 간의 갈등, 대인 간의 갈등의 다섯 가지 유형 다 적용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회피형, 그리고 목표 관철형, 양보 순응형, 협상 또는 타협, 타협형, 맨 마지막에 가장 바람직한 윈윈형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먼저 어, 어떨 때 갈등을 가장 많이 느끼세요? 우리 박근식 목사님, 한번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 한번 말씀해 보시죠.
네. 네. 어, 갈등이 일어나는 그 원인은 저는 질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사, 그 갈등이 일어난다는 것은 상대가 있다는 것인데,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 그 나보다 낫다든지 나보다 잘한다든지 그랬을 때 나오는 게 질투잖아요. 근데 질투가 발생하는 원인은 자존심 때문이에요. 자존심 그리고 열등감 혹은 비교의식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이제 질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상대, 상대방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든지 비난을 한다든지 그러면서 오는 빚어지는 것이 이제 갈등의 요소가 생겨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갈등이 일어나지 않으려면은 좀 나를 좀 다스려야 된다. 즉 내가 살기 위해서 질투도 죽여야 되고 자존심도 좀 극복해야 되고 비교의식이나 열등감을 좀 극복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또 이제 이 갈등을 자꾸 일으키다 보면은 자기 비하까지 일어나요. 그러면 자기 삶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고 파괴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성경에 보면은 에, 사울 왕이 에, 그, 그 아들 요나단이 믹마스 전투에서 어, 굉장히 큰 전승을 거두거든요. 근데 아버지인 사울이 그걸 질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어, 어, 적진으로 몰아넣기도 하고요. 또 금식령을 선포해서 다른 사람 다 금식하게 하는데 요나단은 전투하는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걸 못 들었어요. 그래서 꿀 하나를 찍어다가 입에 댔는데 뭐 굉장히 힘이 나고 승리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 그 꿀 하나 찍어 먹은 것 때문에 아버지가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 백성들이 요나단을 지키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일어나는데 바로 질투 때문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갈등을 이기려면 질투심부터 뽑아버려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살리에르와 그리고 모차르트와의 관계도 그랬던 거고요.
음. 모차르트. 네, 네, 네,
네, 그래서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네.
우리 백광현 목사님 한 말씀해 주시지요.
네, 갈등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칡덩쿨과 등나무 덩쿨의 회전 방향이 달라서 생기는 게 갈등 아닙니까?
아, 네.
어, 다르다는 것은요, 어, 잘 해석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사이가 될 수 있어요. 저 학교 다닐 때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국을 먹어요. 근데 그 친구는 국물을 굉장히 좋아하고 저는 건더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둘이 만나면 해피한 거예요. 순댓국밥 먹으면 저는 그 고기를 잔뜩 먹고 이 친구 국물만 주면 되는데 또 고맙다고 그러고 먹고 그런단 말입니다.
고맙다고.
근데 문제는 부부 사이에 소통의 부재입니다. 뭘 좋아하는지, 갈비를 좋아하시는지 생선회를 좋아하시는지 자꾸 물어보고 솔직히 좀 대답하고 그러면 좋겠는데 잘 묻지도 않고, 물어보면 공격하는 것 같아서 묻지 않는지 모르지만 잘 안 물어보고, 또 특별히 여자분들 정말 그러시지 마십시오.
음,
뭐가 화났으면 화났다고 얘기를 해야지.
불쏘!
어?
<laughs>
남자가 무슨, 우리 남자들은요 거의 초등학교 수준입니다. 그냥 밥 차려주면 좋아하고 옆에 있어주면 좋아하는 수준. 그 사람들 놓고 내가 왜 화났는지 알지도 못해 그것도 몰라 이러면은 남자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제발 소통 좀 합시다. 갈등 없애는 방법, 소통하는 것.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우리 저 대전이나 충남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잘 속을 드러내지 않는 거는요.
네.
백제하고 고구려가 있을 때 백제가 쳐들어오면 아, 예, 내가 신라
아,
음, 음,
사람이야. 그걸 드러냈다가는
음,
음, 어허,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렇죠.
어,
신라 사람들이 올라왔을 때 나 백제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하면 죽임을 당하니까
음,
음,
그게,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예.
아, 그게 그 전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드러낸 분들이 우리 저 순교하고 이 죽으신 분이 많잖아요. 뭐
어,
음, 음, 음.
이순신 장군, 뭐 이봉찬, 유관순, 뭐 전부 이 예, 드러내신 분들은 목을 거는 거기 때문에 안
어, 예, 어, 예, 드러내신 분들.
네.
드러내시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 드러내시면 이판사판.
그렇군요.
아, 예. 네, 우리 <laughs> 민, 민 목사님 말씀해 보시죠.
죽을 때까지 하는. 네, 저희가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을 이제 여쭤보셨는데, 저희 부부, 저희 아내한테도 물어보셔야 될 거긴 할 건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내가 저에 대한 배려가 없다고 생각될 때,
네.
음, 음, 음,
네.
그리고 저에 대한 어떤 배려가 없이 이해가 없다고 생각될 때 서운한 감정이 올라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한 번은 <clears throat> 양육을 하고 있는데 아이를 저희가 삼형제를 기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참 삼형제 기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의 어떤 양육의 철학이 있고 저희 아내의 철학이 있는데 첫째 때까지 그게 먹혔는데 둘째, 셋째까지 되니까 저희들이 뭐 철학이고 뭐고 없어요.
음,
그냥 애들 안 아프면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
생존.
뭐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저희 아내는 뭐 하나하나까지 다 이렇게 또 세심하게, 그게 좋은 거죠. 목사님 말씀처럼 갈등이 좋은 건데
음,
네.
그게 이제 저한테는 막 기분이 나쁘게 다가오니까 왜 내가 한 말대로 안 하냐 이거죠. 그럼 제가 버럭하면 또 저희 아내가 화를 내고 뭐 이런 아주 소소한 것 같고 갈등이 생기겠더라고요.
음,
그럴 때 어, 다시 한번 전체적인 좀 어, 이유와 상황을 음. 보려고 하는 그런 좀 이렇게 안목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유지하면
음.
음, 음.
또 그 갈등이 좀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우리 남 목사님.
네네. 네.
예.
아니, 저는 오늘 방송이 굉장히 어렵고요. <laughs> 네, 항상 제가 뭔가 이렇게 좀 분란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 같아서 <laughs> 그런 마음이 있는데, 아니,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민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저희 배우자가 동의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어, 잘 지내고 싶어 하는 그런 어, 성향입니다.
네.
음.
예, 뭐 다투는 거 싫어하고, 예, 그냥 말 잘 들으려고 하고, 또 어쨌거나 지금 한 십오 년 이렇게 결혼 생활 하는데, 아, 분명히 깨달았죠. 그냥 와이프 말은 잘 듣는 게 좋은 거예요.
아,
음.
이거는 성경에, 성경에 없나요?
진리죠, 진리. <laughs>
<laughs> 그냥 이제 아내 말을 잘 듣는 게 좋은 거라는 걸 이제 알겠어요. 근데 이제 언제 제가 좀, 아니요, 아니요.
아, 십오 년 걸렸네요. 네.
예전에 알았어요.
예전에?
예, 예, 예전에 알았는데 언제 좀 이게 갈등이 있냐면 제가 힘들고 피곤할 때예요.
<laughs>
예,
아.
네.
그래서 이게 이성이나 기타
아, 맞아, 맞아.
음.
등등 훈련된 것으로 커버되지 않을 때 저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거,
음, 음.
음.
음, 음.
예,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스스로 몸이나 마음을 너무 힘들게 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아,
옳습니다.
예, 지혜, 지혜라는 생각을 제가 요즘 많이 합니다.
지혜죠, 지혜. 맞습니다. 네. 음.
그 뭐 신문기사 보니까 뭐 배우자가 육, 주중에 육십 시간 이상 노동을 하면 그 상대 배우자가 우울하다.
음.
어,
예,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제가 볼 때 그게 다 서로 연관되는 거라는 생각이
음.
음.
들어요.
음.
예, 예.
예. 빌라도가 아내의 말만 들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글쎄 말씀입니다.
예.
성경에 나오네. 예, 성경에 나와요.
아, 아, 요번에는요, 우리 한번 그 패널들 되신 분들께서 어, 자기는 이런 유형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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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런데 그런 유형의 이렇게 갈등의 사례라든지 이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서 좀 반성되는 부분들, 또 바람직한 부분들이 있으면 소개를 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우리 박근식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이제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 뭐 방송 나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에, 저희가 이제 선교사님을 천구백팔십, 아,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필리핀으로 파송을 했어요.
음. 그 어려울 때.
네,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 후원을 했는데 필리핀 사역은 점점 커지고
음,
음.
저희 교회는 성장이 안 되고
음,
음.
그러니까 지원을 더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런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 선교사님이 이제 사역이 점점 커지니까 다른 후원지를 또 후원 교회를 또 찾아야 했죠.
음.
그래서 서울에 있는 모 교회를 이제 에, 목사님하고 장로님들하고 협의해서 후원하는 교회로 했으면 괜찮은데 그걸 파송하는 교회로 한 거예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저희들, 저희 교회하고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음.
음.
것이죠.
그렇지.
여기에서 이제 교인들과 저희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거든요.
음,
정말 파송교회로 그대로 옮겨줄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할 것이냐 했을 때 저는 이제 다섯 번째 윈윈,
음.
음.
서로, 서로 스-, 그 함께 상생하는 그런 선택을 해서 그 교회 목사님하고 만나서 네, 제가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음,
저희가 지금은, 어, 좀 성장이 더뎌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못하지만 우리는 꾸준히 할 거다.
음.
대신에, 어, 선교사로 저, 그 교회에서 파송하려면 끝까지 책임져 주는 선교 후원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약속을 하고 이제 같이 윈윈하는 그런 그 일이 있었어요.
음,
근데 나중에, 나중에 거기서 포기하더라고요 또.
음.
예,
음.
어, 음, 음,
지금은 저희가 계속해서 우리 선교사님하고
어.
예.
유지하고 지난주에도 오셔서 아름다운 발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음, 음, 어,
음.
주시고, 예, 그래서 볼록이라는 섬,
어, 음,
볼록, 네.
섬에 가서 서, 예, 필리핀 섬에 가셨는데 우리 선교사님이 그, 어, 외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 섬.
예.
어.
음,
처음으로 들어가서 그 섬을 이제 이렇게 선교하고
음,
음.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러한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때 갈등이 일어나서 그 선교사님에 대해서 우리가 포기했다면
음,
음.
지금까지 선교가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어, 그렇지.
이런 아름다운 일이 없었겠죠.
음, 음,
음.
윈윈하는 갈등 해결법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주 좋은 선례를 말씀해 주셨네요.
음, 음.
음,
오늘 백광현 목사님, 예.
네. 아, 저도 윈윈 하고 싶은데요.
예.
이 부부지간에 윈윈하는 예가 하나라도 있으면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 소개하신 우리 스피커에게 어, 이런 유형 있는 건 알겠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검증할 수 있는 어, 그 예가 있냐 이렇게 한번
네.
음,
제가 반문을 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 저는 어, 제 그러니까 닉네임을 비전 머슴 이렇게 했어요.
음,
왜 그랬냐면 물론 하나님 머슴입니다.
음,
그런데 어, 아내에 대해서도 머슴살이 하기로,
음,
네.
음.
어, 왜냐면 이제 나이가 들고 철이 들어가니까 옛날에는 목표 지향형으로 막 관철시키고 이 사람 바꿔보려고 하고
음,
음.
그랬는데요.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저는 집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집사람이 있는 곳이 집이에요.
음,
음.
<laughs> 그러네요.
예.
그 사람 위주로 다 돼야 되거든요.
어.
네.
어, 예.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서 어느 날 기도를 바꿨어요. 하나님, 이제부터 뭐 가정에 연관해서 자녀나 생활에 연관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면 이쪽에다 하세요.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마님 앞에, 마님, 저는 머슴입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마님이 결정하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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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해서 오늘 아까 어떤 유형이냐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완전히 순종형이에요. <laughs> 수능형이고 양 같고.
네.
그런데 이 쓴뿌리가 쌓이지 않도록 <laughs> 저는 노력을 많이 하고, 예, 그래서 머슴살이 아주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야곱은 예, 머슴을 하고 난 다음에 되고 난 다음에 바뀌었는데
음. 네.
음.
우리 백 목사님은 그 머슴 신학을 가정까지
<laughs>
음.
예.
예.
머슴 신학.
제가요, 우리 성도들한테도 그 따라 하시라고 이렇게 해요.
머슴신학. 예.
음.
그래? 그럼 그래.
음.
어, 네.
누가 뭘 자꾸 고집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 마음은 이건데 그쪽에서 뭐 그러면
아.
그래?
어 그래 그럼 그렇게 해봐.
이렇게.
그래.
어.
그래서 따라하라고 그래요.
음.
어 그래?
음.
어.
그럼 그래.
뉘앙스가 중요하고 말톤이 중요하네요.
예.
그래?
왜냐하면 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래 해봐. <laughs>
아.
예, 예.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녀들에게도 뭐 푸시해서 바꾸려고 안 하고
네.
음.
네.
어, 머리에 빨간 물 한번 드리는 어 그래 그럼 그래
한번 해봐. 어, 해봐.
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
결국에는요 제 머리 스타일 다 저희 아들놈 둘 다 따라하고 있어요.
아.
어.
아, 저도 그렇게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네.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우리 민병호 목사님.
네, 뭐 갈등 아까 제가 제가 부부 간에 일으키는 요소가 이제 저에 대한 배려가 없다고 느껴질 때, 또 뭐 이렇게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껴질 때, 이제 제가 속상해서 갈등이 생긴다 했는데, 저는 그래서 나름 얕게 그래서 협상 또는 타협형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할
네.
음, 음.
테니까 당신 이만큼 해줘, 이렇게 딜을 하는,
음.
음, 예.
이게 좋은 방법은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제가 사실 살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이게 또 이것도 저희 아내한테 물어봐야 되긴 하는데. <laughs> 많이.
그냥 발언하시고 난 다음에 굉장히 겁을 내시는 것 같아요.
몇 번이나 한다고? 네.
아, 왜냐하면 이제 아내의 어떤 좀 충족 요건은 다를 수 있으니까.
<laughs>
근데 그래도 많이 하는 편이라고
음.
어, 아, 그렇게 얘기해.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이만큼 하니까 당신 이만큼 해줘 라는 어떤 딜을 하는 거죠. 이제 이게 많다 보니까 또 이거 하나하나 결정하는 것도
음.
음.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목사님처럼 그냥 내 머슴이요 하고 하면 되는데, 아직까지 저는 십 년밖에 안 돼서
음.
네.
아직까지 그것까지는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음.
어.
목사님, 그, 그거를 하시면 어떤가요? 당신이 할 일과 내가 할 일을 갖다가 목록을 작성을 해가지고, 예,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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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을 넘지 말자. 우리가, 예.
근데 이제 그게, 그게 이제 저도 이렇게 해봤는데 애매한 게, 지금 삼형제를 기르고 있는데 지금 두 살, 두 살을 기르고 있잖아요.
예. 예.
연년생을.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보니까 그걸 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어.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밖에서 일하고 들어오면 힘들어요.
음.
힘든데 아내 와서 이렇게 살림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겠지.
음.
그러니까 막 밤 열두 시에 왔는데 집이 거의 폭탄이에요.
어. 어.
네.
그럼 저는 그 상태에서 못 자요. 제 성향상.
음, 음, 음.
아, 나랑 비슷하네.
다 정리해야 발에 밟히는 게 없어야 제가 잠이 오거든요.
이야.
그러니까 한 시, 한 시 반.
음, 음,
예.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면 아내한테 좀 치워놓으면 안 되니? 라고 말하고 싶은데
음,
음.
갈등이 생기잖아요.
그럼요.
왜냐면, 아, 그쵸.
아쉬운 사람이?
그리고 그거 얘기했다가 그 하루 종일 있었던 아내 스트레스를 모르는 게 아니니까.
음. 그럼.
그럼요.
그러니까 말을 못하고 응 하고 이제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아내한테 그 다음날 얘기하죠. 내가 오면 힘들다.
음,
음.
표현하는 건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러나 조용조용하게
네.
음.
욱하지 않고 힘든.
그럼 사모님이 분명히 바꿔보자 그럴 거예요.
아, 그쵸.
당신 애 셋 데리고 하루 종일 있었어요.
<laughs> 아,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네요.
네.
아, 그러나 참, 예,
그래서 그냥 꾹 참고 하는 걸로. <laughs>
그럼.
민 목사님 가정은 참 그래도 대단한 가정이에요.
음.
왜냐하면 입양을 하겠다는 마음을 가진 것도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것을
음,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내가 받아들여 줬다라고 하는 것도
음, 음, 음,
음.
그것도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음, 음, 네.
어, 그러나 육신이 피곤하다 보니까
음, 음, 음,
음, 음,
두 분 사이에 피곤으로 말미암은 어려움, 그런 것을 지금 호, 호소해 주셨네요.
음, 음.
음,
네, 아무튼 뭐 서로 이해하면서 잘 살아야죠. 저도 이십 년 되면 머슴이요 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아직까지는 혈기가.
네. <laughs> 예, 우리 남
<laughs>
네, 네, 네.
목사님.
아, 저도 이제 뭐 발표는 했는데요. 이제 가만히 돌아보면서 <laughs> 솔직하게 보니까 이제 뭐 갈등이 생기면 도망도 갔다가 <laughs> 목표 관철도 했다가
어.
어.
양보 순응도 했다가 협상도 했다가 또 상생도 추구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뭐 저희가 딱 갇힌다기보다는 아, 그때그때 사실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음. 상황에 따라.
대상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네, 네.
음, 음.
상황에 따라서도 저- 달라지고 또 우리 자신의 그날의 컨디션이나
음.
음. 그렇지.
이런 여러 가지 것에 달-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저는 음, 양보 순응하면서 좀 타협하려고 하는 예, 협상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음.
음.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제 삶에는. 아, 이것도 역시 뭐 저희 아내가 <laughs> 동의해줘야 되는 거긴 한데 일단 제 개인적인 입장은 예,
어, 충분히
네.
그렇습니다.
이해합니다.
네, 네, 네.
저는요, 지금 갑자기 끼어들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부부 말고 교회 말입니다.
아.
네, 네.
교회. 지금 시대가 교회 쇼핑 시대가 됐습니다.
아,
갈등이 있으면 갈등이 있다고 얘기하고, 목사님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힘들다고 얘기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에 공부 많이 하신 야근 분들은
음.
음,
가만히 있다가 싹 웃으면서 그 다음 주에 없어집니다.
안 나와. <laughs>
어,
회피형 아닙니까? 제일 안 좋다고
어.
음, 그러네요. 네, 네, 네.
말씀하신 거?
네.
제발 그러지 마시고 그냥 딴 데 가지 마시고
음,
음.
시험 드신 일 힘드신 일 있으면 목사님한테 전화해서 괴롭혀도 괜찮습니다.
음.
음,
그냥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사실상 교회가 어느 교회를 가든지 다 장단점은 있거든요.
네.
네.
하나님께서 나를 이 교회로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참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아멘.
그래야 인내가 생기고 그 안에 사랑의 열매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음.
우리 마지막 한마디씩 이렇게 패널들 좋은 말씀 해주시고
음.
음, 음,
마치시겠습니다.
음. 저부터 할까요, 목사님?
네, 민 목사님.
가, 갈등이 생길 때, 아, 피하지 않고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의 어떤 감정이나 또 그런 기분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갈등 해결의 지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네, 갈등이라는 것은 어, 부자 관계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것, 또
음.
음.
부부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 그런데 우리 어, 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칡넝쿨과
음.
등나무?
등나무가 잘 이렇게 얽혀서 어, 그늘을 만들어 주듯이 정말 이거 잘 조화롭게 갈등도 풀어가면 아름다운 그늘이 있는 어, 가정
음.
음.
또 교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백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아, 결국에는 사랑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아멘.
사랑. 아, 나는 원래 그 가요, 무슨 뽕짝, 트로트 이런 건 질색이고 나는 찬양 아니면 클래식만 좋아하는데 만약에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뽕짝을 좋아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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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번 들어보면 어때요?
음.
음.
한번 즐기면 어때요?
음.
음.
어, 나는 얼큰한 매운탕 좋아하는데 저 사람은 부드러운 어, 뭐 수프를 좋아한다. 그러면 한번 먹어보면 어때요?
음. 음.
사랑하는데.
음.
그래서 서로 내 것 고집하지 말고 그 사람 것 해주다 보면 정말 멋진 세계가 또 있답니다.
음. 음.
네.
남 목사님.
네, 그 회피하는 것이 가장 안 좋고 또 상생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론이지만 요거를 저희가 마음속에 담아놓고 있는 것과 어, 담아놓지 않고 있는 것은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피하지 마시고 서로의 상생을 위해서 애쓰시는 그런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어, 부부가 서로 만족한다는 것, 다른 사람들과 저는 비교하면서 참 여기가 이만큼이 참 좋은 거구나 그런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딸이 신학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신학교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어려운 학우들을 보고 난 다음에 고마움을 배우게 되고요.
음.
또 우리 집사람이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만을 토로를 많이 했어요.
음.
이렇게 좀 바꿔가면 좋지 않느냐. 그런데 어, 다른 교회의 사모님들이나 교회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보면서 아, 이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내 남편이 아, 최선을 다하려고 애쓰고 있구나. 그런 좋은 비교, 선한
음.
좋은 비교.
비교가 행복의 근원, 갈등의 해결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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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구호를 외치면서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예!
오늘은 지혜 있는 리더의 소통 이런 주제로.
우리 보현이 노래하면서 떠들기도 하네, 대단해. <laughs> 이렇게.
사람이 좀 어, 엉성한 곳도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어느 정도의 성숙도를 기다려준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꼭 지자랑 같아서 그렇긴 한데.
그러게 왜 웃음이 나지?
<laughs>